총격과 후보 사퇴 등 점점 안개 속으로 빠지고 있는 미국 대선. 이런 상황 속에서 삼성과 현대차그룹의 미국 법인이 후보자를 놓고 눈치 싸움에 들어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구독, 좋아요와 함께 하시죠. 1일 더구루가 미국 로비 정치 자금 지출 규모를 집계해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 오픈시크릿 자료를 토대로 삼성과 현대차 미국 법인 소속 임직원들의 정치 기부금을 분석한 결과 삼성은 민주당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에, 현대차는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가장 많은 후원금을 냈습니다. 오픈시크릿 데이터는 기업 소속 개인 또는 해당 개인의 직계 가족이 오는 11월 5일 열릴 대통령과 상원선거 후보자와 정당 등에 200달러 이상 기부한 후원금을 기반으로 합니다. 기업이나 노동조합 등은 슈퍼팩을 통해서만 연방선거 후보자에게 정치자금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각 개인이 소속된 32,909개 조직 중 기부액 규모 기준 삼성은 4,063위, 현대차는 10,436위에 올랐습니다. 삼성 소속 개인은 총 63,756달러, 현대차는 9,065달러의 정치 후원금을 냈는데요. 미국 대선을 두고 한국 대기업 소속 임직원들이 각기 다른 후보자를 지지하는 모습이 흥미로운데요. 한국 기업이 미 대선에 관심 갖는 이유 궁금하시죠? 자세한 이야기는 한양대 이정환 교수에게 물었습니다.
미국은 표현의 자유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리단체에 대해서도 굉장한 표현의 자유를 인정하고요. 이 표현의 자유의 범위가 정치의 영역까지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미국의 영리단체들이 기부금을 내는 데 있어서, 흔히 말해 로비하는 데 있어서 큰 부담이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2010년에 Citizens United 판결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영리단체라고 할지라도 특정 후보를 지지할 수 있게끔 바뀌게 된 이런 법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한 수정헌법 1조 이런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기업들도 할 수 있다라는 큰 틀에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수정헌법 1조가 굉장히 강력하게 작동을 해서 정부가 웬만하면 규제를 할 수 없다라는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통 미국은 PAC이라고 할 수 있는 정치활동위원회를 통해서 후보자에 대해 어떤 선거운동에 직접 기부를 할 수 있고요. 한 후보자에 대해서 연간 최대 5,000달러의 한도가 있는 이런 PAC 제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2010년에 바뀐 법에 따라서 후보자 혹은 정당과 직접 협력하지만 않는다 그러면 무제한 비용을 들여서 특정 후보를 홍보하거나 공격하는 광고를 만드는 게 가능해졌고요. 근데 이제 후보의 직접 협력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물밑 비공식 협력까지도 막을 길이 없기 때문에 거액 기부자들이 늘고 기부자의 신원 역시 숨기는 게 가능해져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자유를 누리고 있다라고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삼성전자가 이번에 미 로비 자금 금액이 거의 최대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삼성그룹이 미국 정관계를 대상으로 상반기에 한 50억 원 가량의 로비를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K그룹, 현대차그룹, LG그룹 역시 굉장히 많이 지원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자면 기업이 어떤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자금을 가지고 지원하거나 또 로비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나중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채널들이 미국은 많이 열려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